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미스터 호두입니다. 저번에 씰온라인이 개선했으면 하는 그런 부분 중에 네, 몇 가지 이제 문제점, 신규 유저가 유입이 안 되는 상황에 대해서 그 여러분들한테 몇 가지 문제점 그런 거를 알려드렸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제가 이번에는 그 문제점들에 대해서 혹시나 이제 개선한다면 어떤 식으로 개선하는 게 좋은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제가 이제 율슨 장비 지원이 너무 허술하다라고 했죠. 그거에 대해서 개선하는 그 예전에 그 한 번에 이제 율슨 지원 장비에 대한 강화 이벤트를 했었어요. 기간 동안에 이제 율슨 장비를 교환하면은 무조건 엑지 구짜리를 방어구, 액세서리, 무기 뭐든지 다 그렇게 줬었어요. 요거에 대해서 그거를 상시로 바꾸고, 상시로 바꾸는 대신에 뭐 이제 구 강을 뭐 칠 강으로 낮춘다던가 아니면 그냥 엑지를 영 강으로 줘도 돼요. 그냥 뭐 칠 강까지는 저희가 이제 재련해서 쓰면 되니까 뭐 상관없긴 한데, 근데 여기서 또 하나 추가점이 있어요. 지금은 백오십, 백팔십까지 딱 이렇게 지원을 해주거든요. 백팔십에서 이백을 찍었을 때 바캉스 무기 상자, 예, 선택 상자로 해주고, 그냥 이제 직업별로 이제 상자를 주는 거죠. 검성으로 하면은 검성 바캉스 상자 이런 거나 뭐 그런 거 하고, 거기에다가 액세서리는 솔직히 불타는 꼬리 그거 하나면 충분하고요. 펫, 펫 있죠. 펫이 솔직히 말하면은 그 일반 유저들은, 그러니까 처음에 시작하는 이제 신규 유저들은 펫을 살 수가 없어요. 펫을 구하기도 어려워요. 비싸잖아요, 보면은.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이백을 찍으면은 아까 언급한 바캉스 상자랑 거기다가 이번에는 펫을 주는 거예요. 육 차를 주는 거죠. 세알급으로 주면 좋겠죠. 세알급으로 주면 좋겠는데 세알이 안 되면은 비아이알 정도. 그러니까 세알을 만약에 준다면 검성 같은 김직업은 미르를 주고, 성직자 같은 마법 계열이면은 푸른 봉황을 줍니다. 근데 여기서 또 조건이 있어요. 여기서 이 두 가지를 주는 대신에 이 두 가지는 무조건 교환 불가가 되어야 됩니다. 교환 불가가 되어야 되고, 그 다음에 재료로도 못 써요. 그리고 진화도 시킬 수가 없습니다. 뭐 칠 차 이후 그거는 직접 해결해야죠. 파밍을 하든지 해가지고 이백까지 이렇게 지원을 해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상황에서는 율슨 장비에 대해서. 자, 이렇게 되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자체적으로 하는 게임 재화 수급이 너무 적다라고 했어요, 제가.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황금 상자나 이 보석 같은 경우에 상점에 팔면은 황금 상자는 빵원이고요. 그 다음에 보석은 가격이 매우 쌉니다. 막 백오십세 개, 이백세 개 이렇게밖에 안 해요. 근데 이거를 유저한테 팔면은 백만 원 단위로 올라가잖아요. 맞죠? 근데 이거는 유저한테 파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세겔이 순환이 되는 거지, 순환 세겔이지 게임 내에서 직접 수급하는 세겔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은 이 자체 수급이 안 되다 보니까 신규 유저나 복귀 유저, 그러니까 현금수를 안 쓰는 유저들은 세겔 수급하는 방법이 매우 작아요. 이것 때문에. 특히나 유저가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니라서 현재 씰온라인은 그거를 이제 유저가 많으면은 세계 순환을 하면은 좋은데 그게 안 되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자체 수급을 해야 돼요. 억지로라도. 그래가지고 그거에 대한 방안이 뭐냐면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노점상에 파는 잡템들 있죠. 잡템들 가격을 좀 올려주거나 그 이제 무기 방어구 같은 거 있죠. 그거를 십분의 일 가격이 아닌 이분의 일 아니면 오분의 일 이 정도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거에다가 일단 의뢰소 아이템을 주면은 명성이랑 세 개를 주잖아요. 그 세 개를 주는데 이게 세 개 같은 경우에는 측정이 아이템을 노점상에 파는 것보다 높게 측정은 돼 있지만 그렇게 높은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요 이 의뢰소 보상에 대해서 세 개를 좀 올려주고 거기다가 최상급 의뢰소, 그러니까 서비스 의뢰소 같은 경우에는 명성 이십만 찍잖아요. 그러면 무한대로 계속 되잖아요. 그 명성이 수치가 없어지는 동시에 세겔이 약간 올라갑니다. 올라가는 수치를 조금 더 올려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세계 자체 수급이 좀 될 것 같아. 근데 이것도 문제가 뭐냐면은 이 단풍넝쿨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것도 유저한테 판매하면은 하나에, 지금은 시세 잘 모르겠는데 제가 잘 안 들어가니까, 예전에 제가 할 때는 하나당 삼만 세 개를 해가지고 한 판에 팔면은 구백만이었어요. 구백만 세 개인데 요거보다는 좀 작게 해도 괜찮을 것 같아. 한 판을 다 줬을 때 나한테 들어오는 재화가 구백만 세 개 미만이어야지. 그러니까 한 팔백만, 칠백만, 육백만 뭐 이런 식으로. 네, 그런 식으로만 돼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 유저들한테도 판매할 수 있고, 아니면 유저들한테 판매하기 힘들면은 의뢰소한테 가가지고 직접 재화 수급을 할 수 있고, 이렇게 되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보석장식 황금상자랑 그냥 보석에 대해서인데요. 이것 두 개를 노점상에 판매하면은 현재 시세보다 약간 낮은 가격에 판매되게, 현재 시세가 만약에 이제 십오만 원이다 그러면은 노점상에 뭐 십만 원에 팔거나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대신에 요거는 또 제한을 둬야겠죠. 황금상자 같은 경우에는 서버를 통틀어서 계정 내에 있는 황금상자 열 개만 노점상에 팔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제한을 둬야 돼요. 그런 거는 대신에. 그러면은 이제 그 노점상에도 판매하면서 유저들한테도 나머지는 판매하고 그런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러면은 수급하는 게임 재화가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가장 좀 문제인데, 엑지제를 요거는 솔직히 말하면은 건드릴 수가 없어요. 이미 엎질러진 물이에요. 요거는. 이 엑지라는 시스템을 무조건 해야 돼. 지금 지금 씰온라인이 엑지라는 시스템이 벌써 정착을 해버렸기 때문에, 예전에는 솔직히 말하면은 G까지만 해도 진짜 좋았거든요. 예를 들면 뭐 용사비아 글러브 G 이것까지만 해도 괜찮았어. 근데 디지랑 엑지가 나오면서 이 문제가 커진 거예요. 물론 지금 이 엑지라는 시스템이 엄청 오래됐는데 이게 왜 문제냐면은 이 엑지를 만들 때 사용하는 비용이 매우 올라가게 돼요. 엑지를 만들게 되면은. 그리고 또 엑지를 만들었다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엑지를 만들고 거기다가 수치 재련도 해야죠. 보석 재련. 그것 때문에. 근데 이거에 대해서는 저도 이제 어떻게 개선 방안이 없어요. 픽하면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지금 바캉스 무기가 티페리트랑 지카엘급이잖아요. 근데 이제 티페리트랑 지카엘 바캉스 무기가 나왔을 당시에 애식톤이 있었어요. 근데 애쉬톤의 상위 던전이 나왔잖아요. 그러면은 이 티페리트 직할 윗 단계인 사키엘, 자드키엘의 바캉스 무기 같은 게 나와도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지금은. 요거를 내면은 그나마 조금은 신규 유저랑 복귀 유저한테 요거를 착용하고 이제 현자의 탑을 넘어서 라나엘 장비를 파밍할 수 있는 엘림 지하수로 주딜러가 아닌 이제 중간 딜러만 해도 되죠. 그래가지고 요거 정도만 하면 되거나 아니면은 예전에 왜 그 완벽한 대왕 오징어 모자 있었죠. 수박이라는 재료를 모아서 엔피씨한테 해당 개수를 주면은 재련을 시켜줬어요. 뭐 수치 재련이든 G 재련이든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지 십이를 만들고 일정 개수를 주면은 완벽한 대왕 오징어의 모자, 완성된 이제 모자를 줬거든요. 그런 식으로 자드키엘, 사키엘, 라나엘 이런 쪽으로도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대신에 이제 그거를 사용한 거는 교환 불가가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예를 들어서 골드 티켓 모아서 무기랑 하나 바꿉니다. 거기서 보석 재련을 하고 해가지고 구강을 만들었는데 이 구강을 만드는 게 캐시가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생각하는 게 뭐냐면은 아까 말했던 오징어 모자 그거랑 비슷하게 티켓을 일정 개수를 주면은 그거에 대한 이제 보답으로 재련을 해주는 겁니다. 대신에 그거를 하면은 거래 가능이었던 무기가 거래 불가가 되겠죠. 그렇게 되면은 거래 불가가 되는 동시에 이제 재련이 되는 거죠. 여기서는 이제 보석이랑 같이 쓰이는 거야. 보석도 재련할 수 있고 티켓을 줘가지고 재련할 수 있고. 그래가지고 이제 티켓을 줘서 구강을 만들었을 때 일정 개수의 티켓을 주면 G, 디지, 엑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엑지 재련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 디지랑 엑지 이 시스템을 안 고치는 이상은 신규랑 복귀 유저가 정착하기 많이 어려워요. 이게 제가 어떤 식으로라도 이거를 개선을 무조건 해야 돼요. 이게 이거를 안 하면은 템을 사야 되는데 템값도 너무 비싸요, 지금 상황이. 근데 웃긴 게 뭐냐면은 이 템값이 지금 유저가 없으니까 사람이 안 사잖아요, 그 템을. 그래서 시세가 계속 내려가고 있는 추세예요, 지금. 계속 내려가서 이 그 캐시 아이템이 훨씬 비싸지는 그런 격이 되어버렸어. 그래가지고 지금 자드키엘이랑 라나엘 이 두 개가 엑지 재련을 하게 되면은 손해를 진짜 크게 봐요. 그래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방안이 그런 거밖에 없어, 지금 상황이면은. 그 다음에 요거에 대해서 티켓이랑 라나엘 관련이 재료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블루아이 높은 층 거미 같은 거 잡았을 때 드랍되게 하는 거, 그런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보면은 이제 캔디마을에서도 애식톤 재료가 드랍되잖아요. 보면은 그런 식으로 이제 하는 거지. 그건 잘 해놨더라고. 캔디마을에서 그 애식톤 재료 떨어지는 거는. 그래, 그건 잘 해놨어.